자, 905번. 905번 보자. AX가 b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것의 해가 근이죠. 1보다 같거나 작다. 이렇게 나온다. 자, 그럼 이거를 풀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가 요거라는 거죠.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A를 우리가 양쪽으로 어떻게 할 거야? 나눠줘. A를. 나눠주면 어떻게 돼? 만약 A의 부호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쵸? 그치? A의 부호가 근데 양수가 돼야 할까 음수가 돼야 할까 지금? 이거 봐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요.
안 바뀌면 A는 뭐야? 양수죠.
네.
A는 양수. 그럼 A분의 B. 이게 뭐가 돼야 한다? 얘 가져오는 거지, 이렇게. 가져오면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A분의 B는 뭐가 된다? 1이 된다는 거야. 그쵸? 근데 우리가 지금 AX, A-2B 요놈의 뭘 구하고 싶어? 근을 해를 구하고 싶어. 그럼 나는 뭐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식을 정리하면 A는 B가 되는 거지? 그치? A하고 B가 같대. 그러면 나 한 문자로만 쓸 거야. B 없애주고 A로 쓸 거라고. 그럼 어떻게 되냐? AX는 A-2A가 되지. 그쵸? 마이너스 A죠. 자, A가 아까 뭐였어? A가 양수였어, 음수였어? 빨리. A가 양수였죠.
양수요.
그러면 이제 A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마이너스 1 이렇게. 그죠? 그랬죠? 그러고 자, 906번 보면 A가 B보다 작을 때 AX 더하기 2B는 BX 더하기 2A의 해를 구하자고. 그죠? 그러면 X는 X끼리 묶어주고 나머지는 나머지끼리 뭉쳐주고. 그쵸? 자, 그다음 이렇게 하고 보니까 지금 양쪽 2A-2B는 2로 묶으면 A-B지? 어? A-B로 나눠주면 되겠네? 그쵸? 근데 A-B가 지금 뭐야? 양수야, 음수야? 나와 있잖아. B가 A보다 크대. 그럼 A-B는 뭐가 돼? 뭐가 돼? 자, A하고 B, 음수가 되죠.
음수. 네.
B가 더 크니까 큰 걸로 빼니까 음수 될 거 아니야. 그쵸? 우리가 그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봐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 부등식에서 B-A는 양수, 그럼 A-B는 뭐가 된다? 음수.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음수니까, 이게 음수니까, A-B가 음수니까 나누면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그치? X는 2보다 작단데?
X는 2보다 작다? 그러면 해가 어디 갔어?
해답 앞에도 있는데 다른 정답 해가지고 더 넘기시면
어디? 여기? 응. 906. 맞아, 작은 게 맞은 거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907. 요거 해가 이거래. 요 놈을 싹 다 정리하면 이거 된다는 거지. 정리해 싹 다. X로 이 x 이미 묶여져 있네. 옆으로 넘겨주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없어지고, 그치? 넘긴 거니까. 자, 그럼 넘겼으면 이걸 x를 어떻게 나눠주는 거지? 나눠주는 거죠. A 더하기 1, a 마이너스 b인데 지금 x가 어떤 모양이냐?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a 더하기 1은 뭐가 된다는 거야? A 더하기 1은 음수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겠네. 그쵸? 자, 그래 a 더하기 1이 a 더하기 1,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3이 된다 이거죠. 그럼 마이너스 3이 되면 a 마이너스 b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 그쵸? 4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자, 나왔네. 부등식 뭘 구하라고 했어? 4a 마이너스 b x가 9보다 큰 것의 해를 구하라고 했지. 지금 얘는 똑같지? 두 개가. 얘 대신에 4a 마이너스 b 대신에 뭐 써? 마이너스 3 쓸 수 있죠. 그치? 그보다 크대. 그럼 x를 나눠줘. 뭘로? 아니, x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눠줘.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지? 마이너스 3 되죠. 오케이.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오케이. 작거나 같다. 자, 908 보자. A제곱 x 마이너스 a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실수 a의 값. 자, 우리 했던 거죠. 어떤 x의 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가 존재하지 않으면 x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가 어떻게 돼야 한다? 0이 돼야 한다. 오케이. 자, 일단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1 x a 이렇게 돼. 정리한 거야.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숫자가 0이 돼야 되지. 그쵸? 요게 뭐가 돼? 요게 요놈이 0이 돼야 한다고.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a-1, a 플러스 1, x, a죠. 그쵸? 자, a가 뭐가 된다? 1 또는 마이너스 1이 된다. 그쵸? 자, a가 1이 되면 어떤 모양으로 바뀌어? 0 곱하기 x는 1보다 작지. 요거 해 몇 개 있어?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해 있나 없나?
있죠.
얼마나 있어요?
무수히 많죠.
무수히 많죠. 무조건 0은 뭘 x에다 뭘 곱하든지 x에다 뭘 집어넣든지 앞에 곱하기 0으로 돼 있으니까 얘는 전체는 뭐가 된다? 전체 0이야. 0이 1보다 작은 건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x가 다 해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 x가 해. 오케이? 자, 그리고 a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떻게 되냐? 0 곱하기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대. 자, 이거는 말이 안 돼. 왜? 0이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작지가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부등호가 뭐야? 이거 부등식이 성립하는 해가 있다 없다? 없다. 해가 없다. 오케이? 자, 근데 무슨 지금 문제 뭐라고 했어? 존재하지 않도록 하라고 했죠? 그러니까 뭐가 나와야 돼? A는 마이너스 1이 답이죠. 오케이? 909번 보면 이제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해. 모든 실수가 해야, 그치? 그치? 모든 x가 다 된다는 거야. 모든 실수, 어떤 실수든지 x에 집어넣으면 다 된다고, 성립한다고, 부등호가. 자, 그래서 ax-2 b 플러스 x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묶어줘야죠, x로. X로 묶어주면 a-1 되고 b 더하기 2가 되겠지? 그쵸? 근데 지금 이 앞에 있는 게 0이 돼야 우리가 모든 게 실수가 되든가 모든 실수를 해로 갖든가, 요게 0이 돼야 모든 실수를 해로 갖든가 모든 실수 해가 되든가 또는 어때? 해가 없겠지. 그치? 일단 이 두 가지 상황이 되려면은 어때? 이 0이 돼야 한다고, 오케이? 그쵸? 그게 아니면은 어떤 특정 부분이 그냥 해로 나오는 거지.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건 뭐냐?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을 해야 하니까 일단은 a가 일단 뭐가 돼야 돼? 일단 a는 1이 돼야죠. 그치? a 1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0 곱하기 x는 뭐야? B 더하기 2죠. 그치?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게 모든 실수를 해로 가지려면 이 항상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지. 왼쪽은 0이야. 그럼 오른쪽은 뭐가 돼야 0보다 작을까? b는 뭐가 돼야 돼? 정수죠, 정수. B는 뭐가 돼야 돼?
B가 마이너스 1 되면 어떻게 돼? B가 마이너스 1이면 0은 마이너스 1 더하기 2니까 뭐야? 1이지? 0은 1보다 커? 안 크죠? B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뭐야 이거? 0 더하기 2지. 뭐야 이거? 2지. 자, 그러니까 0이 2보다 크다고 하는데 이거 맞아 틀려? 아니죠. 그럼 B에다 뭘 집어넣어야 할까? 빨리 얘기하자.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한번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0 곱하기 x 하고 마이너스 3 플러스 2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 0, 0은 마이너스 1보다 항상 크지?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3 되면 돼. 마이너스 4가 돼도 되나?
네.
마이너스 4 돼도 0 곱하기 x는 마이너스 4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2죠? 돼. 그치? 근데 마이너스 3이 가장 크다고. 그쵸? 그러니까 뭐다? 답은 마이너스 3, b 마이너스 3, a는 1, a 더하기 b니까 뭐야? 마이너스 2. 오케이?